자, 그러나 이십 번 잘 봅니다. 이십 번. 주택도시보증공사 대항력 포기 아파트, 그죠? 어, 해서 여기 보면은 이제 절세를 위해서 낙찰자 명의를 이제 개인 매매사자 법인에서 나는 이 번을 택했다. 자, 뭐 고양시 일산에 이억 삼천육백이 떨어집니다. 떨어지는데, 자, 우리 세입자 입장에서는 그냥 퇴거하면 됩니까? 안 됩니까? 절대 안 되죠. 이 법원에 임차권 등기에 신청해가지고 등기부에 뭐가 나야 됩니까? 주택 임차권. 이게 딱 보이면은 등기부 딱 띄어 보이면은 자, 그때 퇴거하는 겁니다. 그래야 문제가 없죠. 그냥 덜렁 퇴거하면은 완전 자기 대항력이 상실돼 버리죠. 그래서 퇴거하면 안 됩니다. 자, 한번 봅니다. 이십이에 육사칠팔사, 이십이에 육사칠팔사 봅니다. 자, 한번 보세요. 자, 봅니다. 화면 보세요. 저 스크린 보시기 바랍니다. 자, 일산 동구에 다세대인데 전용이 열여덟 평이다. 그죠? 열여덟 평인데 지금 이억 삼천육백에서 일억 육천오백으로 지금, 어, 삼십 퍼센트, 어, 할인이 되어 있습니다. 이게 이 층, 그죠? 어, 일산 동구, 동구의 빌라인데 이 층이다. 근데 전세가 일억 칠천오백이 있습니다. 그죠? 일억 칠천오백이 세입자가 이천십칠 년도에 소유자한테 돈을 주고 이렇게 살고 있어요. 살고 있는데 어느 날 보니까 이 전세를 달라고 하니까 세입자가 방 빼겠다 이랬죠. 일억 칠천오백 돌아왔고 연락하니까 세입자가 배째라 이러는 거죠. 그러면 이제 요, 요 세입자의, 세입자는 이제 돈을, 어, 안 주면은 어쩝니까? 안 주면은. 안 주면 누구한테 연락합니까? 자기가 요 연락하죠. 요 연락하죠. 연락하면 한 달 이내 줍니다. 그죠? 한 달 이내 이제 주고, 이제 채권이 양도됐으니까 주택도시보증공사에 가면 이제 보증공사에서 이제 업무를 처리하죠. 돈을 받으려고. 그 자기들 이제 가압류도 하고 아마 이 친구가 뭐 여러 가지가 있는가 봐요. 그게 팔십일억 하는 거 보니까 막 한 백 개, 백 개는 아니고 뭐 한 오십 개가 있는가 보다. 내가 보기에. 자, 그래서 좌우지간 요 임차인은 임차권 등기를 하고 퇴근했죠. 퇴근하고 나머지는 이제 업무를 놓아봅니까? 여기서 다 보는 거죠. 여기서. 여기서 보는데, 어, 임차권 등기하고 저거가 경매도 넣어주고 주로 여기 이제 구십 퍼센트 이야기입니다. 자, 요때에 여러분들 항시 매각 문구 매수에 조항을 잘 보세요. 잘 보면은 뭐 이런 거 써놨어요. 비고라인 아닌데 보면은, 어, 주택 임차권 등에서 주택도시보증공사가 확약서를 냈습니다. 보증금 전액을 배당금에서 변제받지 못하더라도 매수인에게, 어, 낙찰자에게 임차권, 주택임차권 등기를 말소해 줄 것을 확약했다. 자, 이거를 보면 우리는 막 빵빵 웃으면 됩니다. 아, 좋네. 이러면 됩니다. 어, 자, 그러면은 여기에 만약에 이게 전세가 일억 칠천오백인데 일억 삼천에 팔리고 사천오백을 못 받아도 낙찰자한테 책임을 안 묻겠다 이 말이죠. 그래서 이제 주택임차권 등기도 해지를 해주고 사천오백 못 받아도 막 넘어가겠다 이 말입니다. 국가에서 넘어가고, 그 다음에 보통 보니까 키는 저가 가지고 있어요. 다이얼 번호를. 그래서 잔금 넣고 이러면은 키 번호도 보통 가르쳐 줍니다. 대부분은 가르쳐 주고, 그 다음에 이제 잔금 넣고 나면은 이 요거, 요거를 또 해제해 줍니다. 요거도 해제해 주고, 그 다음에 저가 이제 명도확인서 달라 그죠. 내한테 낙찰자니까 명도확인서를 띄달라 하면서 이제 그거를 가지고 저거는 배당을 받아갑니다. 법원에. 자, 그런 시스템이에요. 그럼 이런 거는 이제 낙찰 금액이 일억 육천오백인데 세입자가 일억 칠천오백인데 나는 그러면 일억 오천에 받아도 문제가 있다, 문제 없다? 문제 없죠. 문제 없고, 혹시 세무서가 이렇게 막 보여도, 세무서가 이렇게 막 나타나도 문제 있다, 문제 없다? 전혀 문제 없죠. 그죠? 여기서 만약에 일억을 다 가져가고 여기서 육천백만 원밖에 못 가져가고 여기서 일억 한 천사백이 모자라도 일억 천사백이 모자라도 인수 금액은 제로가 되는 겁니다. 그럼 뭐 이건 낙찰받으면 아무 문제 없죠. 그럼 씨씨만 잘 찾아보면 됩니다. 그럼 일반 매물하고 막 똑같다 보면 됩니다. 일반 매물하고. 그래서 감정이 이제 이억 삼천육백에 전세가 일억 칠천오백인데 내가 일억 오천에 얘로 낙찰받았고 잔금을 치렀어요. 키도 이제 번호도 받았어요. 중개업소 내놨어요. 내놨더니 얘로 이 감정이 이억 삼천, 한 이억에 팔려버렸어. 그러면 얘로 일억 오천 사고 이억 팔면 한 오천 남았죠. 그죠? 단타로. 그때 우리가 잔금 넣기 전에 뭐 해야 됩니까? 부동산 매매 사업자, 부가세 면세 사업자를 등록해서 잔금을 넣는 것이 좋다. 그래서 두 달, 석 달 만에 오천만 원 벌었다 하면은 놈들은 세금 몇 분 냅니까? 칠, 칠 퍼센트 낼 때 나는 아까 누진세율 있죠? 그러면은 뭐 내봤자 내가 보기에는 한 돈 천만 낼지 모르겠다. 그죠? 어. 그, 그 이야기입니다. 자, 그래서 이제 그런 지금 부동산 매매 사업자를 내는 것은 HUG 산 거, 어, 여기 요 물건들을 여러분 낙찰받으면 제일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경매는 일단은 빌라부터 하는 것도 좋아요. 잔잔한 것부터. 오백만 원, 천만 원, 이천만 원, 삼천만 원, 그거부터 출발하는 것이 경매를 또 잘 배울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어, 명도도, 어, 이건 명도가 필요 없으니까 좀 낫는데, 이제 다음에는 이제 명도가 있는 거 해야 되겠죠. 해야 됩니다.
자, 그 다음 또 봅니다. 그래서 이제 이게 일억 칠천오백 매각매매에서의 요렇게 조항이 요렇게 들어가 있는 거. 이건 어디 거죠? 또 일산 동구, 동구. 자, 자, 넘어갑니다. 그 다음 부천 봅니다. 부천. 부천에 이게 뭐 다섯 개 나왔어요. 이십이에 삼일공구칠이라고 나오는데 대강 전세가 이억 육천사백짜리 큰 거는 이억 사천구백 이런 겁니다. 물건번호 일 번입니다. 한번 보겠습니다. 보는데 물건번호 이 번은 일억 오천. 이게 물건번호 이 번, 이 번은 일억 육천이백 된 거는 전세가 일억 오천이고, 그 다음에 이억 육천사백 한 거는 전세가 한 이억 한 사천구백 막 이런 겁니다. 내가 보니까. 자, 하나만 보겠습니다. 부천 거 이십이에 삼일공구칠, 그죠? 이십이에 삼일공구칠. 자, 화면 보세요. 다섯 개입니다. 소유자가 다섯 개를 담보로 다 잡았어요. 어제 또 우리 수강생 전화 왔더라. 파주 낙찰 받은 수강생인데 세 개를 낙찰받아 대출을 받았는데 은행에서 설정을 그 세 개 다 칠억 팔천인가 막 그래 됐대요. 육억을 빌리니까 칠억 팔천 설정하죠. 하는데 세 개다가 칠억 팔천 된 게는 야 이백일 호에 전세가 들어올라 한 개를 또 보면 칠억 팔천 설정되어 있어요. 좋다나 보다. 이억, 이억 육천 다 했으면 좀, 좀 낫는데 얘를 오억짜리를 이억 오천에 받았으니까 이억 육천 다 했으면 전세가 나갈 수 있는데 세 개를 묶어가지고 공동담보로 해서 시세를 막 칠억 팔천 세난 거야. 그건 은행 잘못한 겁니다. 그런 게는 이제 그거를 물리한 게는 해지라고 다시 하는 게 일이 많단 말이죠. 그 세입자는 칠억 팔천 대신 게는 어이구 이 무슨 이백일 호 임차를 한 게는 한 이억 오천 오억짜리인데 이억 오천 낙찰 받아가지고 한 이억 오천 정도 임차 뭐 들어가려고 이래 하는데 설정이 칠억 팔천 세 개를 묶어서 합동으로 그냥 그걸 우리가 이제 어 공동 담보로 잡아놓은 거거든요. 어, 그거 아니고 개별 담보로 해야 되는데 끈끈이 이억 육천 이렇게 하면 되는데 이 멍청한 또 은행에서 또 칠억 팔천 씨씨를 묶으라니까 세입자가 안 돌아가는가 봐. 우짱 됩니까? 하는 전화 왔어요. 뭐 방법 없다. 다시 해지해 빼고 새로 하든지 그래야 돼. 다른 방법 없어요. 애초에 끈끈이 설정하면 간단하죠. 세 개 나누게 해가지고 어, 그래 설정해야 되는데 세를 묶어놓은 거예요. 자, 그래서 이제 보통 보면은 이렇게 다섯 개 놓다 하는 거는 이제 소유자가 다섯 개 가있다가 대출을 받았다. 받았는데 이자가 안 나오고 또 세입자하고 싸움 붙고 하는 게 나고 막 아이고 막 배짜라고 캄보디아 가고 있어. 그럼 어찌 됩니까? 은행에서. 좋다. 니 캄보디아 갔나? 그러면 경매되는 거죠. 어, 자, 그겁니다. 자, 그럼 다섯 개 중에서 하나 봅니다. 부천의 빌라인데 전용이 열다섯 평인데 이억 육천사백인데 자, 보세요. 무엇이 쭉 떨어졌죠? 떨어졌다 갑자기 또 올라와 버리죠. 이 올라온 이유가 쭉 떨어졌다 하는 이유는 이 세입자가 이억 사천 구백 있습니다. 이 차시가 이억 사천구백 해가지고 이게 주택도시보증공사 가압류도 또 때려주고 임차권 등기하고 뭐 경매도 넣고 하는데 결국은 이 이억 사천구백이 있단 말이에요. 이억 사천구백이 일만 누고 이십, 이천이십일 년도 자, 가압류 말소 기준 등기 뒤에 다행히 들어온 사람 노씨는 우리 신경 쓸 필요 있다, 필요 없다. 배웠다, 그죠? 이런 거 신경 쓸 필요 없다. 자, 일단 차씨가 이천십구 년도 이억 사천구백을 줬는데 이게 이제 주인이 어, 어디 갚있다. 어디 뭐 저기 미국이나 어디 뭐, 뭐 미국도 좋은 다 자본 가고 없다. 얘기죠. 어, 그러면 이제 여기서는 이제 경매였는데 쭉 떨어졌다. 선순위가 많아가지고, 그죠? 어, 오천까지 이천까지 떴는데 안 팔리니까 다시 내가지고 에이치유지에서 이렇게 합니다. 다시 뭐 쓰는가 봐. 그죠? 승계를 했다. 그 다음에 어, 인수를 하세요. 그죠? 부동산에 소멸 안 되는 것은 아까 주택 임차권 등기가 있으나 채권자 이천삼 년 유월 일일에 임차권 등기 말소 동의서를 제출해서 매각을 소멸한다. 자, 이제 오늘 유월 이십육일이죠. 유월 초에 다시 내는 겁니다. 뭐 한단 말입니까? 다시 진행해 주세요. 처음부터 진행해 가지고 이제부터는 그냥 막 팔린 대로 우리 그냥 받아오겠습니다. 그죠? 어, 낙찰한테 책임을 안 묻겠다 이 말입니다. 어, 그러면 우리가 이제 낙찰 받는데 큰 부담이 있다, 부담 없다? 부담 없는 거죠. 자, 이럴 때 이제 하는 것이 예로 여기 출발이 되는데 전세가 이억 사천구백인데 내가 이억에 낙찰 받았다. 이억에 어, 받아가지고 이억, 예로 뭐 이억 한 낙찰 받아서 이억 한 이천 정도에 팔았다. 단타로 이천만 남겼다. 그러면은 이제 요때 쓰는 것이 부동산 매매 사업자입니다. 그렇죠? 보통은 이랍니다. 이천 남겼으면 삼천 남겼으면 중개업소 가서 소장님 다운 계약서 좀 부탁합니다. 이렇게 돼, 옛날에는. 지금은 그럴 필요가 없어요. 그죠? 필요 없고, 아, 계산도 딱 하고, 어, 이억이 이천 남든 삼천 남든 남으면은, 어, 부동산 매매 사업자에서 세금 몇 푼을 냅니까? 아까 누진세를 봤죠? 육에서 삼십, 사십오 퍼센트 하는 거, 그 누진세를 있습니다. 그래 봤자 천만 남으면 아까 육십육만 원가 내더라고. 그죠? 그래서 얼마 안 되니까 그렇게 벌면 된다. 부동산 매매 사업자, 요때 써먹는 겁니다. 그래서 사업자 내가지고 제가 볼 때 내가 한 오천만 원 일억 있으면요, 나는 막 달립니다. 전국을 향해서 부동산 매매 사업자 딱 내가지고 어디 간다고요? 에이치유지에서 대항력 포경 요런 거, 요런 것만 낙찰받고 건당 일, 이, 삼천만 남으면 좋다 하고 내가 달릴 겁니다. 여러분 하세요. 아시겠어요? 자, 지금부터 하는 것은 전부 다 이제 별 문제 없는 겁니다. 없는 거니까 잘 들으시고, 시간이 지금 별로 없죠? 없으니까 팍팍 지나가겠습니다. 그래서 이제 달리면 됩니다. 달려야 되는데 일단 서울권은 경쟁자가 많아요. 근데 다 수도권만 벗어나면은 거의 없어. 없고 여러분들 편안하게 막 전세가 이억인데 일억 삼천을 낙찰 받을 수 있고 일억 사천도 받고 막 그럽니다. 보니까.
자, 다섯 개 내용이 비슷해요. 그럼 요거는 금액이 떨어진 거. 작은 거는, 작은 평수는 보니까 지금 일억 천구백인데 요거는 전세가 일억 오백이고 이런 겁니다. 그래서 요거는 건 다 지금 보니까 막 문제 없어요. 다, 다 그런 겁니다. 유월 일일에 뭐 이렇게 서류를 넣어가지고 앞으로 우리가 낙찰한테 책임을 안 묻겠다 이야기입니다. 그래서 낙찰을 여러분 부지런히 받으셔도 되겠다. 적정할 때. 자, 근데 낙찰가 잘 잡아야 되겠죠. 그건 높게 낙찰 받으면 안 되고. 자, 그 다음 봅니다. 부천에 역곡동에 일억 육백인데 전세가 구천구백이다. 그죠? 아시겠죠? 그럼 이것도 떨어지겠죠? 유월 이십칠일이니까 내일이네. 어, 내일이고 이제 떨어지면은 여러분이 적당하게 전세가하고 답사해서 어, 좋은데 요거는 또 안 좋은 게 뭡니까? 지청. 아이고, 이게 좀 안 좋다, 그죠? 어, 지청. 자, 그 다음 봅니다. 안양. 안양에 보니까 이게, 어, 열다섯 평인데 이억 오천에 이억 떨어졌는데 전세가 이억 이천사백이다. 그러면은 이억에서 낙찰을 받든지 안 그러면은 다음에 또 한 일억 뭐 한 오천 됐을 때 일억 칠천에 들어가서 낙찰 받고 여기 전세가 있으니까 적당하게 또 팔아도 되겠다면, 그죠? 자, 이거 보니까 써놨죠. 어, 임차권 등기가 있다 했는데 우선 변제권만 주장하고 대항력을 포기한 확인서 있다. 그러면 문제 없단 말이에요. 안양거도. 아시겠어요? 문제 없다 이 말입니다. 자, 그 다음에 전라도 무안군. 무안군의 칠십 퍼센트 일억 사천 떠냈는데 요거는 이 조항을 보니까요. 뭐 이런 조항이 있어요. 육십 퍼센트 얘는 육십 퍼센트, 육십 퍼센트 어디 나왔노? 어디? 육십 퍼센트? 육십 퍼센트 조항 어디 있죠? 육십 퍼센트? 음, 여기 있네. 자, 이건 안 들어가 보겠습니다. 자, 전남 무안군 봅니다. 이십에 오이삼삼오. 자, 전라남도 무안군은, 자, 잘 보세요. 무안군은 이게 보니까 아파트가 전용이 열여덟 평, 이건 아, 빌라가 아니고 아파트입니다. 아파트인데, 자, 대단지 같죠? 좀 낫죠, 그래도. 모양새가 훨씬 낫습니다. 자, 이억 사백인데 이게 한번 떨어져서 일억 사천이백이다. 칠월 삼일이다. 자, 세입자가 일억 구천, 일억 구천, 일억 구천에 세입자가 있는데 임차권 등기를 하고 배당료 다 했고 일억 구천에 임차권 등기도 하고 경매도 보증공사서 넣어주고 뭐 이렇습니다. 자, 이렇게 되는데 매각물건 명세를 눌리니까 요 잘 보니까 뭐 천만 원은 반환을 받았다 해놨죠. 승계했고 권리신고 변경했고, 그 다음에 여기에서 보면은 매수인에게 소멸 안 되는 거 있다 말입니다. 이게 팔 번 임장등기가 있다. 인수를 한다. 여기까지는 안 좋죠. 안 좋은 조항인데 감, 매각 가격이 최초 감정가 대비 육십 퍼센트 이상일 경우에 보증금 전액을 변제받지 못하더라도 대항력을 포기를 한다. 이 말이죠. 그럼 육십 퍼센트 이상 받아요. 육십 퍼센트. 낙찰가가 지금은 칠십 퍼센트인데 육십 퍼센트 이상 해야 된다. 그럼 육십 퍼센트가 제가 주-, 주판한 거 본게는 얼마냐 하면은 일억 이천이백사십만 원 이상 낙찰할 때 대항력을, 대항력을 포기하겠다. 대항력. 그러면 일억 사천, 일억 이천이백사십만 천 원. 막 이렇게 하면 되겠죠. 막 이래도 되고, 이상이니까 이래도 되고, 조금 찝찝하다 싶으면 천 원 더 넣고. 아시겠죠? 그러면은, 어, 일억 이천이백사십만 원 정도 낙찰을 받으면은 대항력을 포기하겠다. 자, 요런 조항은 원래는 이 옥션원에, 옥션원에 여기서도 볼 수가 있지만은, 어, 여기서도 물론 매각물에서 나오는데, 이게 나오는 이 조항은 어디 또 있나 그러면요, 육십 퍼센트 그런 거 있죠. 요거는 자, 닫고요. 법원 바로 하기. 법원에 해당 사건 법원에 가보면요, 저 밑에 보면은 이런 게 있습니다. 물건 내역에, 물건 내역에 매각 가격이 육십 퍼센트 이상 경우 대항력을 포기하고 촉탁하겠다는 뭐 주택도시보증공사의 의견서가 제출됐다. 자, 요거를 가지고 아까 매각문에서 예언한 겁니다. 그래서 육십 퍼센트 넘으면 돼요. 오십구 퍼센트 잡아놓으면 됩니까? 안 됩니다. 육십 퍼센트 능가하도록 하면 됩니다. 그래가지고 이제 여러분들은 칠십 퍼센트 팔고 팔십 퍼센트 팔면 됩니다. 자, 그 다음에 봅니다. 그 다음에는 이제 포항에, 포항, 아, 포항이 아니고, 어, 포항이 두 개네. 자, 포항에 삼백일 호 전용 열여덟 평, 그죠? 삼백, 오천사백인데 요거도 뭐 말소한다 그런 게 있습니다. 있고 전세가 육천이다. 육천이고 일 차는 오천사백이고, 아시겠죠? 그, 그 당시에 전세가 이천십육 년도에 육천 정도 준 건데 지금까지 살고 있다가 이제 지금 경매에 놓은 겁니다. 그러면은 오천사백인데 이제 적당하게 여러분들이 한 사천만 원 정도 낙찰 받아가지고 수익 내면 되겠죠? 적당하게. 자, 그 다음 봅니다. 포항에 또 다 돼 있네. 일억 오백들인 거. 그죠? 일억. 포항시 북구 두호동에 일억 오백들인 것도 요 보면은 뭐, 우짜고 짜고 우선 변제 그만 주라고 대항력을 포기합니다. 별 문제 없죠? 시세만 조사하면 되겠습니다. 일억 오백들인 거. 그럼 이 세, 전세를 맞아 그러면 일억 육천입니다. 일억 육천. 맞죠? 일억 육천인가? 일억 육천. 어, 일억 오백인 떨었는데 당초 이천십사 년도에 일억 육천 전세 준 이런 겁니다. 일억 육천.
자, 그 다음에 구미 봅니다. 구미. 구미가 오천오백인데 전세가 오천삼백이고 요것도 대항력 포기가 있습니다. 오천삼백. 자, 그 다음에 거제 고현. 거제 고현은 칠천육백에 따라 변경이 됐어요. 됐는데 전세가 일억 오천입니다. 일억 오천. 육 년 전에 일억 오천 준 건데 지금 칠천육백에 떨었다. 아파트고. 좀 괜찮은 것 같죠? 느낌에. 그죠? 그럼 예로 한, 예로 뭐 팔천에 샀는데 내가 전세가는 안 돼도 일억 한 이천에 팔렸다. 이러면은 사천 남겼다 그러면은 좋은 거죠. 자, 사천 남겼다 봅시다. 그럼 뭐 낙찰받고 잔금 치를 때 뭐 한다고요? 부동산 매매 사업자를 한다. 그럼 잔금 치렀다. 치르고 두 달 만에 예로 한 사천 남기고 팔게 됐다. 그러면 팔고, 팔고 나서 두 달 뒤에 세금 내야 되겠죠. 그때 이제 세무사를 지정해서 기장을 맡긴다 이 말입니다. 그죠? 그러면 이제 토지 등 해갖고 이제 사천에 대해서 칠십칠 퍼센트가 아니고, 어, 누진세율로 가볍게 내면 되고, 자, 그 다음에 또 해야 될 게 뭡니까? 두 달 뒤에 세금 기장에서 이제 세금 내고, 다음 달 이월 십일에 뭐 한다고요? 사업장 현황 신고서 하고, 다 내년도 또 오월 말일에 또 뭐 한다고요? 그때 종합소득 신고할 때, 아, 요 벽지하고 내가 도배장판, 대출이자 뭐 등등 해서 한 천만 들어왔습니다. 그러면 이제 필요금이 많이 빠지니까 환급이 되겠죠. 내가 두 달 뒤에 많이 냈으니까. 그죠? 어, 많이 냈으니까 어, 환급이 될 수 있습니다. 자, 그래서 이제 수익을 내고 끝낸다. 합니다. 자, 그 다음 칠곡군. 칠곡군은 일억 천칠백이 팔천백인데 요것도 뭐 포기예요. 포기인데 전세가 일억 삼천이다. 일억 삼천. 참 그죠? <laughs> 오, 육 년, 아니네. 오 년 전에 일억 삼천 주고 들어갔는데 지금 일 차가 일억 천칠백이고 팔천백에 떨어졌습니다. 그죠? 그래서 이제 적당하게 사시면 되겠습니다. 적당하게 가격 잘 맞춰서.